에코프로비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시월 십칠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 터져버린 거래대금, 그리고 윗꼬리, 그리고 파란색 굵은 선을 돌파한 캔들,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야 될 게 있습니다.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우하향하던 종목이 본격적으로 올라가는 사이클에 들어선다. 그래서 이런 거래량 터진 캔들에서 매수하시는 분들도 많기는 한데요. 자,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도 있고요. 이렇게 올라간 캔들 다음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게 하나 있죠. 다음 주 전망, 다음 주 전망에 대해서도 예측해 볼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번에 주가가 올라갈 거 알았으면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올라간다면서 매수하자는 사람도 있었을 거 아닙니까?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잘 안다면 이런 타점들도 짚어봤을 겁니다. 제가 구독자분들과 과거에 사월, 오월 달에 매수해서 팔월 달에 매도한 다음에 최근에 매수를 했었는데, 그렇다면은 이런 영상이 있겠죠. 시월 십삼일은 매수하자는 영상이고, 과거에 사월 달부터 매집하자던 외인기관 신한 얘기를 하며 매집했던 시기, 얘네들이 외신프가 팔아서 주가가 떨어지면 다시 사자는 얘기 뿐만 아니라 이번에 올라가기 전에 시월 십삼일에도 제가 세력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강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시월 십삼일 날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뭐라 했었는지, 오늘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관심 가지신 분들도, 아직 제 영상을 한 번도 못 보신 분들도 필요한 내용이 될 겁니다. 제가 오늘 방송에서 다음 주 주가 전망을 알려드린다 했는데, 다음 주 주가를 맞출 수 있으려면 과거에도 계속 맞추고 있었겠죠. 한번 시월 십삼일 날 내용 영상을 잠깐 틀어봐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차근차근 잠깐만 들어보세요. 구독자분들과 오늘 매수한 거는 어디서 팔 거냐면, 제가 단기 목표 주가도 알려드려보고, 그런 자리에서 그냥 파는 게 아니고 어이, 가격을 찍었다가 안 떨어지고 횡보 나왔다고 올라가면 어떡해요. 근데 이런 차트가 만들어지려면 아까 알려드린 거 있죠. 외인, 신한, 프로그램이 안 팔면 더 올라가는데 얘네가 팔면 매도 자리가 나와서 떨어질 거는 자명한 사실이라, 저는 에코프로비엠을 구독자분들과 어떻게 매매하냐면, 얘네가 매도하잖아요. 떨어졌다 올라갈 걸 알고 구독자분들한테 매도하시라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려서 오늘 매수한 거는 홀라당 팔고 다시 살 자리를 찾아볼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시죠. 제가 십일만 원대에 구독자분들과 매수할 때 오늘 매수한 거는 주가가 이번에 급등 나오면 누가 팔 때? 신한, 외인, 프로그램이 팔 때 매도하자 그랬어요. 자, 근데 기준이 있어요. 한 주씩 팔았는데 팔 순 없잖아요. 그쵸? 자, 에코프로비엠이 올라가기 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고 최근 매매 동향은 어땠는지를 잠깐 볼까요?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항상 외인, 신한, 프로그램 이 세 글자는 적어놓고 매매하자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매수할 때 이 친구들이 매수해서 우리도 매수할 수 있었는데 훗날에 우리가 매도할 때 세력이 올라가기 전에 했던 거를 반대로 행동하면 주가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매도하는 날은 구독자분들과 매도를 같이 하기로 했어요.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다면 오늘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자분들한테는 에코프로비엠 매도할 때 매도하자고 영상도 올려드리는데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아야죠. 그래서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어, 제가 휴대폰 번호를 그래서 적어놓고 방송하는 거예요. 제 연락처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요. 구독이라 적어서 문자 남겨두시면 매도할 때 단체 문자 나가는데 왜 이걸 지금 계속 얘기하냐면 다음 주 고비가 옵니다. 자, 영상 시작할 때 무슨 얘기를 했죠? 거래량 터지고요. 윗꼬리 캔들이 등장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방송에서 목표 주가 알려드린 가격 범위 내에 들어왔어요. 어제 방송 안 보신 분들은 제가 십팔만 원 전후에서 매도할 것 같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매매 동향에 대해서 체크를 좀 해볼 겁니다. 오늘 첫 번째로 외국인들이 매도를 합니다. 근데 마이너스 삼만 주예요. 최근에 외인들이 매수를 백만 주 했는데 삼만 주를 팔았어요. 주가가 급락 나올까요? 조정이 짧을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외인들이 조금 팔았으니까 아직 매도 대응할 건 아닙니다. 자, 두 번째 외신프 중에 신한입니다. 신한투자증권이 마이너스 삼십이만 주를 팔았는데 이 물량은 커요. 그래서 신한이 매도를 많이 했다라는 거는 공매도가 좀 들어올 수가 있는데 과거에 팔월 달에 신프 외가 매도할 때 공매도 잔고가, 공매도율이 매매 비중이 얼마나 많이 올라갔는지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십니까? 제가 일부러 가져와 봤어요. 제가 지난번에 매도하자던 팔월 십삼일부터는 매매 비중이라고 하죠. 전체 거래대금의 공매도 비중이 십팔 퍼센트, 십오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나옵니다. 때려 죽여도 이렇게 공매도가 많이 나오면 못 올라가요. 주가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날 살펴보면은 최근에 공매도 비중이 적죠. 그래서 아직은 괜찮은데 공매도 비중이 커지면서 신한이 매도하면 우리 채널에서 매도할 건데 다음 주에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준비 하나 해놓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매매 동향 봐야죠.
프로그램이 백이십억을 매도했어요. 적은 금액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아직 뭐 엄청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세력이 매집한 거에 지금 십분의 일 정도를 매도했거든요. 매도 물량이 더 커지면 최소 횡보, 적어도 주가가 떨어졌다가 올라가는데 에코프로비엠은 주가가 떨어지면요, 아직 상승 추세 초입이기 때문에 적어도 이십일선, 많게는 육십일선까지 주가가 빠지게 돼요. 그러면서 저점이 지금 높아지고 고점이 높아지는 이런 상승이 나올 거지, 이번에 전기차 판매량이 좀 늘었다 해서 막 갑자기 백만 원까지 올라가고 그럴까요? 아, 그거는 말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오늘 정말 주가가 잘 올라갔고 수익이 커져서 굉장히 행복합니다. 그치만 그 속에서 다음 주에 매도할 수도 있는 타점을 위해 우리는 준비해 둘 거예요. 여러분들 에코프로비엠 오늘 방송 보러 오신 분들 중에 일부는 평균 단가가 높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조만간 팔 수도 있다 얘기하면 하, 이 사람 진짜 마음에 안 든다 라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저는 주식 수만 보고 매매를 해서 돈이 더 잘 벌릴 때가 많았거든요. 주식 수만 보라는 얘기가 뭐냐면, 자, 주가가 예를 들어서 십사만 원 찍고 지난번에 십일만 원까지 빠졌다가 올라갔죠. 십사만 원대에 백 주 갖고 있던 사람이 팔았어요. 그러면 천사백만 원 나왔죠. 그 다음에 십일만 원대에 다시 매수해요. 그러면 백이십 한 팔 주 정도 매수할 수 있거든요. 이십팔 주를 늘려놨죠. 나중에 에코프로비엠이 삼십만 원 찍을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삼십삼만 원 정도를 가치를 저는 어, 예측하고 있는데 장투를 했을 때요. 그래서 언젠가 삼십삼만 원을 찍었어요. 그러면 이십팔 주를 이번에 팔고 산 사람들이 늘려놨잖아요. 삼십만 원치 차익이 생기면 무려 한 팔백만 원 정도의 차익이 한번 팔고 다시 사는 노력만으로도 벌 수 있는 거예요. 그쵸? 백 주만 갖고 있어도 팔백만 원 차익이면 천 주, 만주인 사람은 좀 더 극대화될 수 있는 클릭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순간이 오는 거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이평선이 지금 역배열에 들어왔다가 정배열에 들어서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십일선, 육십일선 크로스 나왔을 때 좀 더 올라갔다가 조정을 하고 보통 이십일선 또는 육십일선까지 빠졌다가 계단형 상승 아니면 추세 상승이라고 하면서 이 지지라인으로부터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앞으로 다음 주를 준비하며 우리가 뭘 알아야 될까요? 그런 것들을 준비해 볼 거고요. 여기 있는 지표들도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과 에코프로비엠을 과거에도 매매를 했었는데요. 과거에 에코프로비엠이 이렇게 파란색 선을 찍고 조정하고 파란색 선을 찍고 조정하고 이런 것들도 있고 화살표 지표가 뜨면 조정하고 이런 것들도 있는데, 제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예시 하나 보여드려가지고 이런 화살표 지표가 뜨면 주가가 빠지고 어, 그리고 주가가 올라왔을 때 오늘 같은 캔들에서는 어떻게 대처하고 앞으로 화살표 지표가 나오면 어떻게 대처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배경 지식을 좀 쌓아볼까 합니다.
이런 지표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려면 예시도 하나 보여드리는 게 좋겠다 생각을 해서 예시 하나 준비해왔고요. 보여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자가 되셨나요? 앞으로 에코프로비엠 언젠가 가까운 시일 내에 매도하면 더 싸게 살 수 있어서 주식수를 늘릴 수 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들이 지켜봐 주세요. 제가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같이 하는 채널을 만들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남겨두시면 타점들 드려볼 건데, 이런 지표에 대한 설명 잠깐 제 소개도 할 겸 드리고 앞으로의 주가 전망을 설명드려 볼 테니까 따라와 보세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이번에 에코프로비엠이 이 파란색 선을 돌파했어요. 그 윗꼬리가 나오는 이유는 알겠죠? 파란색 선은 강력한 저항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파란색 선을 돌파한 캔들이기 때문에 조정을 하고 올라갈 수 있는데, 예측되는 이 매도 범위는 여전히 십오만 원대에서 십팔만 원대입니다. 이 파란색 선이 있는 라인대에서 우리가 익절을 하면은 익절을 잘하는 거예요.
오늘 십육만 원대에서 매도하신 분들도 어제 방송 보고 익절하셨을 텐데 저는 좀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한 번의 기회를 좀 노려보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미증시 때문에 좀 흔들렸다가 올라갈 것 같긴 한데 다음 주에 한 번 더 주가가 올라갔을 때 매도 타점을 짚어볼까 합니다. 뭐 만약에 미국장이 크게 빠져가지고 대처를 해나갈 수 있지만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기회를 날리고 싶지는 않아서 아직 홀딩하고 있고요. 다음 주에 월요일 정도는 조정했다가 주가가 올라가면서 제가 예측하는 가격 범위대를 찍으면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 수 있을 때 매도를 한번 하고, 아, 이렇게 해서 추세 상승이었고 매도하면 저렴한 데서 살 수 있구나. 십삼만 원, 십사만 원대에서 매수를 할 거니까 이번 매도 자리 여러분들 겁먹지 마시고 팔고 다시 살 자리를 찾아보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저랑 같이 매도하실 분들은 오늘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세력들이 매도한다는 신호가 등장하거나 세력들이 이탈을 많이 하면 제가 매도하자고 해서 다시 살 자리 드려볼 거고요. 월요일 날 고비가 한번 오는데 월요일 날 조정 요거 좀 중요하니까 다음 주 월요일 날 방송은 꼭 보러 오시기 바랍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방송 꼭 보러 오세요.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주말 편하게 보내고 뵐게요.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